그리고 투사 패고 있으면 못 집어.
꼭 지운 새끼들 있더라고. 근데 부주 쿨기에 맞춰서 그냥 자기 죽을 거 생각하고 웬 정보도 있으니까 지우면은 그 원콤 날 수가 있어.
맞아. 응, 응,
과성장 들었어. 센데?
제지정령.
아, 들켰어. 미친. 어떻게 알았냐?
응.
가시 줄게.
나 뺄 거야. 아니, 뺄 거야. 나 뺄 거야. 뺄 거야.
힐 지운다, 힐 지운다, 힐 지운다.
어? 마주쳤어?
부정의 광기. 어둠 변신.
뺄 거?
오케이.
어질. 무시무시한 일격.
한번 줄게.
오케이.
망령걸음. 치유 토템.
망령걸음 발 묶어놨고. 나 깨굴.
오케이. 해제되잖아, 어차피.
응. 나 이제 슬슬 붙을 거야.
오케이. heal up 돼.
핸들.
힐 존나 지우긴 한다.
어.
돼지방패 토템.
도가니 두 방.
승천.
음.
걔 그거 안 빠졌지?
뭐?
영혼 나그네.
기절 푸는 거.
리온? 어.
어. 그래봐.
칼바.
나가서 칼바 나온 거.
어질. 승천 끝.
죽게 마비 들어가.
축전.
오케이.
죽도 안 맞아.
극장.
내가 맞았어.
정월. 어둠 변신. 치유회의.
쟤 개꿀. 나 스탠드.
오케이.
영혼 이동.
쿨강타. 급장 나와,
음.
술사 극장.
무조건.
필잘. 아이, 샤발.
영혼 이동 끝. 치유 토템.
정고 못하게, 아, 정고하러 간다.
음.
정신고리.
저거 나온 거?
오케이.
저거 깨놈. 깡팽 들어가.
오케이. 샌들.
돼지방패 토템. 칼바.
대박도 빼놨고요.
어질. 마법 토템.
이제 샌들이다. 나 빼.
영혼 나그네.
음.
너 엎어주고 밀어도 돼, 너가 하면.
어.
나 뺄 거야, 그냥 쭉. 너 간다, 너 간다. 줘, 그냥
뭐 줄거?
어린.
엎어주고 딜해.
영혼 나그네.
어, 줬어, 줬어, 줬어. 나 막 뚫릴 듯?
괜찮아? 나온다.
안 뚫리네?
어둠 변신.
꿀?
어린 끝. 어보 끝.
나 가시 먹고 얘 맞지?
음. 실각?
대마보.
죽여.
축전. 대마보 끝.
아이, 축전, 씨발. 잡아.
나 얘 1대1 할래. 아! 까비.
뭐 때문인지 몰라.